예, 안녕하세요. 현재 시각은 칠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 어, 좀 됐습니다. 예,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횡보를 해주고 있죠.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다가 또다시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, 그리고 나서 예, 횡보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박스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이런 예, 팔천이백팔십 불 수준과 그리고 팔천오십 불 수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박스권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, 팔천오십 불에서, 예, 팔천오십 불에서 반등이 계속해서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도, 매수세가 죽었다라고 할 수가 없죠. 예, 횡보를 하다가 제일 중요한 점은 이런 추세를 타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가, 아, 그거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했을 때는 계속해서 또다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걸 어, 바라고 있죠. 사실상 이런 장기적인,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런 저항선, <clears throat> 주요한 저항선 두 개가 이런 식으로 초록색 선과 갈색 저항선 두 개가 두, 모두 이탈이 됐기 때문에 또 강한 네, 상승 흐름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어, 좀 더 이런 추세를 어, 살리고 또 올라갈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로 봤을 때도 이런 직전 저점이 육천칠십칠 불 어, 정도에서 그 다음에 직전 고점이 팔천오백 불 정도죠. 어, 여기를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로 계산을 해봤을 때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가격대가 칠천구백삼십 불이 나옵니다. 이런 부분이 이제 종가상으로 지켜졌기 때문에 어, 강하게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 매수 강세의 흐름을 아직까지 갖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상으로 봐도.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나 추세다. 아, 이런 추세를 타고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가, 그걸 좀 중요하게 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횡보 내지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어, 파워 렛저를 보려고 하는데요. 예. <clears throat> 파워 렛저를 일단은 예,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런 지지선이, 어, 지지선을 타고 올라갈 수가 있는 그림이죠. 삼천칠백 불 정도, 아, 삼천팔백 사토시라고 해야겠죠. 삼천팔백 사토시의 지지선을 갖고 있고, 지금 여부, 여기서 지지가 되고 또다시 올라가 줄 수 있는, 어, 그림이죠. 이런 추세선으로 볼 수 있는, 어, 저항선으로 인식할 수 있는 이런 선을, 에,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, <clears throat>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이런 쐐기형 차트가 나오죠. 쐐기형 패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상승 돌파, 그리고 되돌림, 그리고 지지되고 또다시 크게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타이밍상으로 봤을 때 이런 지지선을 타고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가, 이런 고점, 고점을 연결해서 예, 나왔던 저항선을 상승을 돌파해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지지를 받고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가, 예, 그 부분을 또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매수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히 이 부분에서 한번 청산을 보겠죠. 오천팔백 사토시 정도 첫 번째 예, take profit 지점으로 보겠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팔천팔백 정도, 팔천팔백 이런 식으로. 예, 그래서 첫 번째는 오천팔백, 두 번째는 팔천팔백. 이건 좀 장기적인 그림이죠. 장기적인 타겟이 되겠고요. 손절은 <clears throat> 스탑 로스는 이런 지지선, 이런 저점을 하락 돌파할 때 그때 손절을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타이밍이 좀 매수를 받을 만 하지 않나, 아, 파워 렛저를 한번 매수를 받을 만한 자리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